오늘은 알바를 갑니다. 빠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생전 근데 일을 할 때 화장을 한 적이 없는데 귀한 장면이야. 근데 출근 시간이 자체가 여유로우니까 이것도 좋아요. 근데 지금 패턴이 좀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도시락도 싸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실패로 돌아가지 않을까 <laughs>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럼 어쩔 수 없지. 그럼 사 먹어야지 뭐 어떡해. 그래도 환자분들께 예의를 좀 갖추고 산부인과에서 유방 촬영하는 알바라 가지고 이렇게 그런 건 없어요. 그냥 검진 차원으로 다들 오시는 거라서 항상 쫓기듯이 출근했는데 난 이런 여유로움이 너무 좋아요. 물론 자기가 일찍 일어나면 되긴 하지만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알바 거기에 건수가 별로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마음은 좀 편하게 놓고 있긴 한데 촬영이야 다 할 줄 알지만 장비가 조금 달라서 조금 긴장을 하고 있어요. 끝! 그럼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눈이 왔어요. 미친 거 아니야? 개오바야. Oh my god, oh my god. 눈이 오면 어쩌자는 거야. 갑자기 왜 눈이 와? 아씨, 운전하기 더 빡세겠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그래도 눈이 완전 눈이라서 얼진 않았다, 차 앞이. 아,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어요. 여기는 이제 3일간 제가 일하게 될 곳이에요. 챙겨왔어요. 크록스도 챙겨왔어요. 이번에 귀여운 걸로 챙겼어. 일단 청소를 먼저 할게요. 오늘 스타벅스 커피를 DT 하잖아요. 돌체 콜드브루. 이제 뭘 하냐? 초코바. 이제 뭘 하냐? 뭘 하냐면요, 아무것도 안 해요. 환자가 별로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쉽니다. 할 게 없어. 그냥.
맛있다. 근데 너무 조용하다.
그 위에 옷 좀 갈아입으셔야 돼가지고요.
귀걸이는 상관없나요?
귀걸이 괜찮으세요? 자, 오른쪽 먼저 검사하실 거고요. 턱이랑 어깨 최대한 뒤로 쭉. 네, 좋아요. 그대로요. 어깨 힘 빼시고 그대로. 뒤로.
요거 검사는 다 된 거죠?
네, 결과 받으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얼굴이 참 예쁘시네.
드디어 두 명의 환자가 왔다 가셨어요. 얼굴이 참 예쁘시단 말 들었거든요. 기분이 또 시작. 김밥을 사러 나왔어요. 김밥을.
안녕하세요. 오늘은 2일차 알바 갑니다.
오늘 밥 이거 하나 먹고 시작해.
두 명 정도 환자가 있어가지고 아까 찍고 오류가 계속 나가지고 그거 오류 나는 게 짜증나. 환자가 촬영이 있으면 저를 부르거든요. 여기 저 밖에서 불러요. 여기를 터치를 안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이 유방 촬영하실 건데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그거 똑같이 하실 거고. 그다음에 감사하셨어요. 진료실 앞으로 바로 가주세요.
아, 아파. 코를 박았어요. 중요한 거는 이게 또 오류가 뜨는 거야. 박살이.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계란을 뭔가 난 밥을 먹으면서 항상 약간 웃기는 걸 봐야 돼. 예능 같은 거. 막 드라마, 밥 먹을 땐 드라마는 콩콩밥밥을 보도록 할게요. 제가 3화 오늘은 환자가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꽤 있어요. 금요일에는 2명을 찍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4명. 저는 나 퇴근? 퇴근인데? 나 저 퇴근이에요. 3시가 다 돼가서. 근데 지금 57분이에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일차. 3일차 알바고요. 아침 도시락 싸가려고 8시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거진 8시 한 40분에 일어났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도시락을 다 쌌습니다. 역시. 무튼 3일차 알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할 곳이 없어서 엄청 헤맸어요. 일단 환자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올게요. 한 명이 있어서 얼른 찍어주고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아, 이거 짜증나 죽겠어. 이거 언제까지 돌리고 앉았어야 돼, 내가. 아, 진짜.
출발. 이렇게 세 개까지 잘 나왔어요. 나머지 하나 실패. 다시 열어야 돼. 미친 젓가락으로 안 들어갔어. 오늘은 두부 유부초밥이에요. 근데 두부랑 밥이랑 섞었어요. 두부, 밥, 유부초밥. 초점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두부로만 하지 말고 두부랑 밥이랑 같이 섞어보세요.
오늘은 과연 2시에서 4시 사이에 환자가 있을지. 전이에요.